유일한 광역단체장 청년 후보였던 정준호 광주광역시장 예비후보의 이용섭 후보 지지선언을 기자회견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정준호 인사드립니다. 광주와 호남의 유일한 광역단체장 청년 후보로서 광주광역시장 선거에 도전했지만 여기서 멈춥니다. 수많은 기대와 성원에 어떻게 제가 보답을 해야 될지 모르겠습니다. 모두 다 아시는 것처럼 저는 이번 광주광역시장 선거에 도전장을 내밀었습니다. 그러나 납득할 수 없는 근거로 경선 참여 기회조차 배제되었습니다. 개인적으로는 참담합니다. 아쉽고 서운하지만 더불어민주당의 결정을 존중하고 수용합니다. 지난 세월을 잠깐 회고해보면 이천십육 년 당이 가장 어려울 때 낙선이 확실시 되었던 광주 선거에 차출되었습니다. 당선 확률이 훨씬 높았던 다른 지역 공천을 마다하고 호남 유일의 청년 후보가 되어서 민주당의 미래를 열어가고자 했습니다. 그리고 이천이십이 년, 이천이십 년 여전히 광주 유일의 청년 후보로 고군분투했습니다. 지역에서 십수년간 유지된 기득권을 한번 넘어보고 싶었습니다. 경선에서 성패했지만 광주 유일의 깨끗한 원팀 구성으로 호남에서 더불어민주당이 가장 이기기 어렵다라고 하는 지역에서 자당 후보가 당선되는데 일 등 공신 역할을 했습니다. 그럼에도 저는 그 흔한 지역이 당직 하나 받지 않은 채 당과 지역을 위해서 헌신을 해왔습니다. 최소한 더불어민주당의 변화와 혁신, 그리고 새로운 청년 세대가 광주와 호남을 이끌어갈 동력이 되길 바라는 진심이 있었기 때문입니다. 그런 저의 헌신과 분투가 근본 당에 보이지 않는 세력에 의해서 경선 기회조차 부여받지 못하는 참담한 경험을 하게 됐습니다. 처참한 심정인 건 맞습니다. 젊어진 청년 비대위 민주당의 지도부를 매일같이 만나 청년 후보의 정치 참여 기회를 보장을 해달라고 다른 지역 후보들과 함께 의사를 전달을 했습니다. 설득하고 또 설득했지만 구부능선을 넘어서지 못했습니다.
대선 패배 이후 허탈함과 분노로 밤잠을 설치고 뉴스를 보지 못하는 광주 시민만을 생각해봤습니다. 대선 이후, 대선 패배 이후 진행되는 이번 지방선거가 광주 시민들에게 특별히 남다른 의미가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개인적인 참담함은 뒤로 하고 더 나은 민주당의 선택이 무엇인지 밤새 고민했습니다. 그리고 그 결과로 오늘 이 자리에 이용섭 후보님과 함께 여러분께 섰습니다. 정권 재창출 실패에 큰 상실감을 가지고 있는 광주 시민만을 생각합니다. 문재인 정부는 부동산 문제뿐만 아니라 국민 통합에 미진했던 책임도 정권 재창출에 실패한 원인 중에 분명한 하나입니다. 이 두 가지 책임에서 자유롭지 못한 후보가 있습니다. 그리고 당선이 될 경우 시정 분열이라고 하는 불안감을 가진 후보가 역시 있습니다. 그런 후보보다는 꾸준한 설득력으로 윤석열 정부를 합리적으로 설득해서 문제 해결력을 갖춘 후보가 역시 있습니다. 그래서 저는 이번에 그 후보를 선택하고 지지하려고 합니다. 비록 저는 여기서 멈추지만 광주 발전의 큰 걸음이 멈춰서는 안 됩니다. 우리 광주가 인공지능, 미래 자동차, 에너지 등 첨단 산업의 메카로 발돋움하기 위해서는 시정이 중단되어서는 안 됩니다. 윤석열 정부의 노골적인 호남 무시에 맞서 당당하게 더 크고 더 강한 광주를 외칠 수 있는 후보가 광주시장이 되어 다시 한번 시정을 이끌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팔십육 세대 유력 정치인들의 정계 은퇴 선언이 최근 이어지고 있, 있습니다. 냉정히 팔십육 세대는 민주당 기득권의 상징이 되어버렸습니다. 이미 시대적 소명도 다 했다고 생각합니다. 이제 광주에서 새로운 변화와 물결을 만들어내고 새로운 정치 세대를 육성할 준비를 해야 합니다. 옆에 계신 이용섭 후보께서 욕심 없이 미래 세대의 길잡이 노릇을 충실하게 확실하게 하시겠다고 약속을 해주셨습니다. 뜻하지 않게 맞닥뜨린 윤석열 정부, 검찰공화국. 우리는 우리 광주가 또다시 고립되거나 광주 발전이 멈춰지지는 않을까 적지 않은 고민이 있을 겁니다. 지금 광주에 요구되는 리더십에 대해서 고민을 하지 않을 수 없습니다. 민선 칠 기의 성과를 더 크게 확장을 하고 여전히 남아있는 묵은 산적한 난제들을 해결해야 합니다.
이렇게 현안을 해결하고 숙제를 완수하고 미래 세대를 열 유능한 리더십, 야당 시장이지만 정부 여당의 협력을 이끌어낼 수 있는 풍부한 경륜과 노련한 리더십, 오 년 후 민주당 정권 재창출을 위해서 축적해야 할 새로운 미래 세력과 함께할 수 있는 포용의 리더십이 이용섭 후보에게 있다고 확신합니다. 그래서 저는 이용섭 예비 후보를 선택했습니다. 이미 포기 선언된 광주형 일자리를 다시 살리고 성공시킨 경험이 있습니다. 전국의 모든 지자체장이 눈에 보이는 에스오씨 산업으로 예타면제 사업을 신청을 할 때 미래 먹거리로서 인공지능 산업에 주목을 하고 광주를 인공지능 대표 도시로 자리매김시킨 그 경험이 있습니다. 십수년 해결하지 못했던 도시철도 이 호선 공사 시작을 하고 착공을 해내었습니다. 이해 당사자 갈등이 첨예했던 장록습지, 국가습지 지정, 그리고 신양파크 호텔 부지 공공개발을 이끌어냈습니다. 가장 놀랐던 것은 전국의 모든 지역이 출산 문제로 고민을 할 때 광주만 유독 신생아, 출생아 수가 증가하고 있다는 반가운 소식도 안겨주신 예가 있습니다. 청년 정책관실을 신설하고 청년특보를 도입해서 도시정책의 청년들을 앞장 서우셨습니다. 그 실행력으로 광주는 변화를 준비하고 도모하고 있다고 확신합니다. 그래서 저 정준호, 광주를 위한 발걸음을, 저의 발걸음을 멈추고 옆에 계신 이용섭 예비 후보의 발걸음에 맞추어서 힘있게 한번 도전해보고 싶습니다. 함께 걷고 함께 성공해보고 싶습니다. 사람의 나라 광주, 더 크고 더 강한 광주시대, 이용섭 예비 후보가 내걸은 광주의 비전에 저 청년 정준호가 함께 하겠습니다. 그동안 저에게 아낌없는 성원과 격려를 보내주신 광주 시민 여러분께 무한한 존경과 감사의 인사를 올립니다. 엎드려 감사드리겠습니다. 옆에 계신 준비된 유능한 이용섭 예비후보와 함께 다시 한번 신발끈을 동여매고 광주 시민 여러분 앞에 찾아뵙겠습니다. 많은 응원과 격려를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예.
청년 정준호와 함께 사람의 나라 광주, 더 크고 더 강한 광주를 완성하겠습니다. 광주와 호남의 유일한 청년 후보로 광주광역시장에 도전했으나 도전을 멈추고 오늘 저와 함께 이 자리에 선 정준호 후보에게 위로와 감사를 드립니다. 특히 정준호 후보와 함께 더 나은 광주를 꿈꾸고 정준호 후보 선거운동을 펼치신 지지자 여러분들께도 수고하셨다는 말씀과 함께 감사와 위로를 함께 전합니다. 오늘 이 자리 정준호 후보의 꿈과 도전이 멈춘 것이 아니라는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우리 청년들이 미래를, 세계를, 최고를 꿈꾸는 도시 광주를 만들고자 하는 저의 간절함이 청년 정준호의 꿈과 미래에 맞닿아 있기 때문입니다. 오늘부터 저 이용섭, 청년 정준호의 꿈과 도전이 더 크게 펼쳐질 수 있도록 기꺼이 디딤돌이 되겠습니다. 저 이용섭이 가진 모든 경험과 자산을 고스란히 내어놓아 광주의 청년들이 더 크고 더 강하게 앞으로 나아갈 수 있도록 뒷받침하겠습니다. 이용섭이 빛나는 시대가 아니라 청년 정준호와 광주, 광주의 청년들이 빛나는 사람의 나라 광주 시대를 열어가겠습니다. 민선 칠 기 청년 정책관실을 신설하고 청년 특보제도를 도입하고 청년위원회를 운영하면서 청년들이 놀 마당을 깔았고 청년들의 비빌 언덕이 되고자 노력했던 것을 민선 팔 기에는 더욱 크게 확장하겠습니다. 광주는 시장 혼자 만들어가지 않습니다. 광주를 사랑하는 수많은 청년들과 시민들이 함께 만들어갑니다. 저 이용섭은 그 청년들과 시민들의 꿈과 열망을 뒷받침하는 시장이 되겠습니다. 정준호의 꿈을 뒷받침하는 시장이 되겠습니다.
이거 만세
광주 만세!
만세!